만일 너희 동족 가운데 너무 가난하여 먹고 살 길이 막연한 자가 있거든 한 집에 데리고 살아라. 레위기 25장 35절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양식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2026년 2월 19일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25장 35절에서 43절까지입니다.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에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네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국의 음성 선교사 임혜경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군가의 삶을 조용히 품어주는 사랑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어떤 분이 얼마 전 대학을 졸업한 동생을 자신이 지은 집으로 불러 함께 살게 해주었답니다. 당장 집세를 받기보다는 동생이 경제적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잠시 숨을 고르게 해주고 싶었기 때문이었죠. 6달쯤 지나서야 이제 조금씩 집세를 내면 좋겠어 라고 말했고 그렇게 몇 해가 흘렀습니다. 마침내 동생 알렉스가 자기 집을 계약하게 되던 날 이분은 놀라운 사실을 전했습니다. 그동안 받았던 집세를 그대로 은행에 모아두었는데 이제 그 돈이 모두 동생의 것이라는 말이었죠. 동생은 생각지도 못한 선물 앞에서 놀라고 감사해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레위기 25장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려운 이들을 한 집에 데리고 살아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희년을 살아내는 한 가지 방식이었습니다. 희년에는 빚이 탕감되고 가난한 자가 회복되며 노예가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그들의 하나님이라 부르시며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새 땅을 주신 분임을 상기시키셨죠. 그러니 이제 그들도 받은 은혜처럼 집을 열어 사람을 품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요한 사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는 이 사랑을 온전히 받았고 그 사랑은 우리 안에 머물러 다른 이들에게 흘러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여러분은 어떻게 경험해 보셨나요? 그 사랑을 오늘 누구에게 어떻게 전하고 싶으신가요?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놀랍고 풍성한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 살게 하시고 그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도 흘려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부산의 음성선교사 이종호였습니다.